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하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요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다윗의 족보에 대해서 특별히 그 집안은 어떤 집안이냐, 그 집안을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다윗은 왕이 된 사람이에요. 그러면 자기 집안이 조금 부끄러운 거나 혹은 남에게 알리기 싫은 일이 있으면 족보를 좀 고칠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족보를 바꾸거나. 우리도 조선시대 때 이성계라고 하는 태조 왕이 자기가 왕이 되니까 자기 위에 선대들을, 선조들을 다 무슨 왕 무슨 왕을 갖고 왕으로 다 바꾸고, 그의 손주뻘 되는 세종이 왕이 됐을 때 한 세종 27년인가 뭐 그때쯤이에요. 그때 용비어천가를 만들어 가지고 그 용비어천가를 편지하고, 또 그것을 29년, 세종 29년에 그것을 이제 반포까지 해요. 용비어천가 여러분 대략 아십니까? 예, 그걸 다 아신다면 우리가 이 자리에 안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 그걸 아신다면 청문회 나가 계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장관쯤 하시려고. 그런데 제가 그래서 적어왔는데 앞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한글로 써 있어요. 이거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신 후에 이걸 일부러 한글로 쓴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읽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불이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 멜세, 꽃 돋고 여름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물에 아니 그칠세, 내 일러 바르레 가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가뭄이 와도 괜찮고 열매도 많이 맺는다. 그리고 그 모든 그 물들은 가뭄이 와도 물들은 다 모여서 바다로 흘러간다. 이런 얘기로 조선은 뿌리가 깊은 왕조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자기 집안을 굉장히 괜찮은 집안으로 막 이렇게 만들어 가요. 이것처럼 다윗의 집안도 다윗이 조금 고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성경을 보다가 경악을 금치 못해요. 신학교에서 다윗 집안 가문을 이렇게 공부하다가 어떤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개족보네 그러더라고요. 그 말은 집안이 너무 형편없는 거예요.
여기서 이 어린아이들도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집안의 어르신 선조대가 유다인데 유다는 며느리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쌍둥이를 낳아요. 그래갖고 그 쌍둥이에서부터 흘러나온 그 집안이 또 저 여리고성이 함락될 때 거기서 금 또 옷 이런 거 탐내다가 그 바람에 돌 맞아 온 가족이 죽는 그런 집안이에요. 이 집안이. 거기서 멀지 않아요. 그걸 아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다가 여기에 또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그 집안 중에 한 사람은 그 안에 기생이었던 라합이 나오는 걸 보고 눈이 혹 가가지고 라합하고 결혼해가지고 그리고 자식을 낳는데 그 자녀는 이름이 보아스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 보아스가 나중에 누구와 결혼하냐면 모압에서 온 여성, 그 사람은 재혼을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집안에는 이방 여자의 피들이 많이 흘러 들어가는, 그래서 족보가 별로 안 좋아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나중에 보면 다윗은 자기 자매하고도 결혼해요. 전부 지금 꿀 먹은 벙어리 같이 이렇게. 여러분, 자기 친자매하고 결혼한다니까요. 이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 얘기까지 딱 하니까 그때 이제 신학 공부하던 친구들이 개족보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기가 막혀요. 그러면 목사님, 친자매가 이름이 뭐예요? 그 자매 이름이 아비가일이에요. 그 아비가일이 다윗의 둘째 부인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이야, 다윗의 집안은 왜 이렇게 엉망일까? 거기에는 막 전부 다 막 이렇게 기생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걸 막 뭐 제가 폄하하는 게 아니에요. 이방 여자도 들어가고, 거기에는 막 며느리의 그 후손으로 내려가고, 또 거기에는 자기 자매하고도 결혼하고, 이런 건 좀 부끄러우니까 자, 이게 가문에 좀 이런 거는 가려야 될 텐데, 이 역대상뿐 아니라 사무엘상하 또 열왕기상하 이거 보면 이런 집안의 족보가 쭉 나오는 데다가 마태복음 1장을 딱 피면 그 족보들 속에 예수님이 또 들어가요. 야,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보면 이게 사람 손이 안 탔구나. 쉽게 말하면 누가 권력이 있다고 해서, 누가 대단한 능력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막 고치거나 이러질 못했구나. 그래서 성경은 정말로 틀림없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걸 우리가 확실하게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집안이 왕가로서 쭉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그 왕의 집안이기 때문에 국토를 얼마나 넓히고 그 집안이 얼마나 좋고 뭐 이런 얘기를 하자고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왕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성경은 손 하나도 안 댔다. 그 집안의 족보 하나도 손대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족보를 별로 귀하게 여기지 않나 보죠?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족보를 무지 귀하게 여겨요. 가장 가까웠던 사람, 함께 일하던 사람도 족보를 쫙 훑어봐가지고 족보에 없으면 그 자리에서 당장 쫓아내버려요. 그리고 밥도 같이 안 먹어요. 아니, 그게 성경에 나옵니까? 그렇다니까요. 여러분 한번 그런 부분이 성경에 있는데 느헤미야가 있어요. 7장 61절로 65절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벌써 자막이 나왔으니까 느헤미야서 7장이에요. 61절부터 보겠습니다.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뭐 할 수 없다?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랄야, 이름도 힘들어요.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몇 명이에요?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심지어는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뭘 또 먹지 말라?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막 철두철미한 사람들이에요. 족보 딱 뒤지다가 네 이름 없다, 너 이제부터 나하고 같이 못 있어, 나가, 이러는 사람들이에요. 같이 제사장으로 일하다가도, 같이 성을 막 쌓다가도, 너 이름 없네, 너 빠져. 그리고 이제부터 넌 나하고 같이 이제 교류할 수가 없어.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족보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겠어요. 우리나라도 비슷해요. 우리나라도 족보를 굉장히 귀하게 여겨요. 여기서 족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한번 족보, 우리 집은 족보가 없다 이런 사람은 없어요. 지금은 대한민국에 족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족보를 다 만드셨거든. 다 갑오경장 이후에, 그 이후에 족보를 만들었어요. 그 전에는 양반들 다 하고, 그 다음에 양민들, 그 밑에 천민들. 천민은 족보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족보가 없는 사람들을 옛날에는 마당새야 이렇게 부르고, 혹은 개똥이야 이렇게 불렀어요. 이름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부인들이 이제 애를 낳잖아요. 그러면 뭐 어디 엄마 이렇게 개똥이 엄마, 그리고 그 남편은 개똥이 아빠 이렇게 불렀다고요. 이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성이 없어요. 이제 이 사람들이 그래갖고 우리나라에 노비문서 싹 없애고 그래갖고 신분제도를 철폐하는 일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도 그 신분제도가 계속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1960년대까지 노비는 아니지만 머슴으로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혹시 우리 집안은 머슴이었다 이런 분 있어요? 근데 얘기 안 해요. 그런데 두레 교회를 하셨던 그 목사님이 누구시죠? 김진홍 목사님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아버지는 머슴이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머슴 집안이었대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때 신분이 나쁘고 사상이 안 좋을 거라 그래서 감옥도 갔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찌 됐든 1960년대까지 그렇게 이어왔어요. 족보가 없는 거지요. 그런 사람들에게 노예 해방이 막 일어나니까 이 사람들이 다 도시로 빨리 도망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도시에 가서 돈이라도 벌어가지고 가짜 족보라도 만들려고 막 도망가니까, 그때 어떻게 했냐면 그 양반들이 어이 개똥이 아버지 가지마, 내가 이제부터 족보에 올려줄게. 그래가지고 족보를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성촌이라는 데 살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 집성촌에 살았던 사람이다 그럼 대부분 10명 중에 9은 옛날 노비 출신들이에요. 그러니까 요번에 명절에 집성촌 있는 데로 가시면 그 중에 <laughs> 10에 9은 옛날에 머슴이었다. 왜냐하면 양반은 한 집안이고 나머지는 거기에 붙어 사는 다 노비들인데 이 사람들에게 족보를 만들어주면서 그때 성을 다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렇게 신분제도가 심했어요. 그 족보 없는 사람 하면 욕이었거든요. 성이 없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신분이 좀 이렇게 변하고 그런 머슴으로 쓰시던 분들을 다 이제는 성을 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불렀냐면, 아, 이씨, 김씨, 박씨 이렇게 불러요. 그럼 그게 높여주는 거였어요. 무시하는 게 아니라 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름으로 불리면, 아, 내가 이씨야. 이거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긴 거예요. 이게 별로 몇 년 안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런 신분제도가 바뀐 지가. 그런데 이 구약 성경에 보면 다윗의 집안은 족보라고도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엉망이에요, 엉망. 그런데 이런 기가 막힌 족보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이 집안을 가만히 보면 장인과 사위가 싸워요. 그게 누구예요? 사울과 다윗이에요. 그리고 이 집안에 예델이라고 나온 사람이 지금 아마 여러분 거기에 보면 있을 거예요. 한번 17절 보십시오. 역대상 2장 17절.
거기에 보면 아비가일은 아마샤를 낳았으니 이 아마샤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이 예델이란 사람이 갈멜 사람 나발이더라. 이렇게도 불려져요. 요 나발이라고 불리는 이 사람이 다윗이 장인에게 피하여 도망다닐 때 그 나발이라고 하는 자기, 쉽게 말하면 자기 여동생의 남편이나 혹은 누나의 남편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그래도 좀 생각 좀 하고 설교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동생의 남편이나 누나의 남편을 뭐라고 불러요? 예, 제부나 또 그 다음에 제부라고 그러죠. 제부. 예, 재형이 있나 모르겠어요. 하여간 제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부라고 그래요. 제부. 근데 이 제부가 부자예요. 갈멜 지역의 유력자라요. 그러니까 다윗이 도망가서 거기에서 근처 살면 먹고는 살겠구나 싶어서 거기서 양 치는 거 지켜주고 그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양 쳐가지고 양의 털을 깎는 날이 우리로 말하면 추수할 때나 똑같이 굉장한 잔치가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다윗이 가서 조금 떡이라도 좀 얻어와라 하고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 예델이라는 나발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요즘 뭐 주인 곁을 떠나갖고 떠돌아다니면서 반란 일으키는 그런 떠돌이한테 내가 뭐 때문에 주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안 줬어요. 이 이야기를 다윗이 듣자 화가 나가지고 군대를 끌고 다 죽이겠다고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어떻게 평가했냐면 주인 곁을 떠나 떠돌아다니는 사람, 반란군, 혹은 질서를 어기는 그러한 아주 그 못된 인간, 이 정도로 보고 있었다고요. 그래서 다윗은 그런 이야기가 수없이 들리는 거에 대한 마음속에 분개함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바로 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자기의 여자 동생이죠. 이 동생이 급히 달려와 가지고 다윗이 씩씩거리고 내려가는 그 앞에 탁 엎드려서 무슨 얘기하냐면, 당신이 왜 칼을 뽑아서 이렇게 죽이려고 합니까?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사람이고, 당신은 하나님이 지도자로 세운 사람이고, 당신은 앞으로 하나님이 당신의 나라를 세울 왕이 될 사람이 아닙니까? 이 이야기를 해요. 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자를 통하여 다윗이 위로만 받은 게 아니라 자기의 그 모든 삶의 의미를 딱 갖게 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잖아요. 근데 그 아비가일의 첫째 아들이 누구냐? 아마샤예요. 이 아마샤는 뭐 하는 사람이냐? 나중에 압살롬이 반란 일으킬 때 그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 돼가지고 다윗을 죽이겠다고 찾아와요. 야, 이 집안은 아이고 참 대단해요. 복잡해가지고 집에다가 이름 다 적어놓고 얘하고 얘하고 원수, 얘하고 얘하고 친하고 이거 적어놔도 막 얽히고 설켜 복잡해요. 이걸 딱 보면서 뭘 느끼느냐? 어쩌면 우리 집안하고 비슷하다. 아니, 목사님 집안하고 비슷해요? 아니, 우리 모든 사람들의 집안하고 비슷하다 이거예요. 말하지 못해서 그렇지 시누이 때문에 죽을 것 같고, 또 내 친동생이 나에게는 완전히 쓴뿌리고, 혹은 우리의 저 건너 사촌 누가 집안의 망난이고, 이런 일들이 왜 없겠어요? 여러분, 명절이 다가오니까 우리는 사람들 앞에 다 포장해요. 아, 그래요. 그 다 괜찮고 별일 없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가서 딱 보면 집안 내력이 혹은 집안 안에 벌어지는 수많은 얽히고 설킨 일들이 우리의 눈물이 되고 피할 수도 없는 그 가시가 될 때가 있어요. 이게 차라리 왼수라면 안 보면 되겠어요. 근데 왼수도 아니야. 친척이고 가족이야. 이게 남이라면 이제는 아예 문 닫아버리고 모르는 척 하겠는데 얘가 가족이야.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가까운 곳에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를 만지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울고불고한 일들이 저 무슨 모압 족속이나 블레셋 때문에 울고불고한 게 아니에요. 다 다윗의 눈물은 자기 장인, 자기 자식, 그리고 자기 사촌 형제, 자기 조카, 전부 다 그래요. 다윗의 눈물에 배어있는 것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차라리 왼수라면 좋았을 텐데 왼수가 아닌 왼수로다 그래요. 여러분, 혹시나 이번에 명절에 그런 분들과 마주칠 일이 있을지도 몰라요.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아픔이 내 가족 사이만 있다고 생각하면 아니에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내 그놈 때문에 내가 집안이 이 꼴이 됐어. 내가 아무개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아픔이 있는 거야. 이런 여러분 속에 있는 그 가시들, 이게 다윗의 집안의 이야기예요. 근데 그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걸 통하여 하나님이 뭘 하시는가? 나를 다듬으시는 거예요. 그걸 통하여 하나님이 뭐 하시는가? 나로 하여금 거룩하게 만들려고 계속 훈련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가족들과 친척들 사이에 행복해지는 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목표예요.
행복해지려고 하면 그 왼수 같은 그것 때문에 항상 마음속에 불만이 꽉 찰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나를 다루신다. 나를 거룩하게 만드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는구나. 내가 저 사람만 아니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다 내 주변에 두신 거예요. 모난 돌들끼리 뭉쳐가지고 떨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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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흘러가게 해가지고 결국은 모든 모난 돌들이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지는 것처럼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나는 나대로 하나님의 만지심이 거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보다 보면 하나님은 가까운 사람들을 통하여 나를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다윗도 똑같아요. 다윗의 약점, 다윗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까지 가족들을 통하여 다 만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가족의 아픔이 있는 사람은 다른 방법 없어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사랑해요. 내 힘으로 힘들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이건 언제까지 그러느냐? 아우, 좀 졸업을 했으면 좋겠어. 이런 인간관계의 모든 가족관계에서 좀 난 확 벗어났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을 갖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생은 말이야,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이 인생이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누구냐 봤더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쫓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대요. 알고 보면 나는 아무개 때문에 참 고통을 받고 있지만 누군가는 나 때문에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서로 서로 바라보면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지식이 부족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배워야 돼요. 그리고 자꾸 낮아지면 돼요. 여러분, 낮아지고 나면 그러면 그 아픔이 다 넘어가요. 유도의 그 묘미가 상대방의 힘을 이용하는 거다. 내가 팍 숙이면 그 사람이 나를 확 공격하다가 제풀에 나가서 떨어져요. 이게 유도의 업어치기라고 그러고 또 배치기라고 그러고 막 그래요. 근데 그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너무 힘쓰다 보면 제풀에 나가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힘을 빼고 그리고 겸손하게 엎드리면 이길 수가 있어요.
운동 잘하는 분들 다 그러잖아요. 처음 시작하는 게 뭐냐? 어깨에서 힘을 좀 빼세요, 이거예요. 목에서 힘 좀 빼세요. 힘을 빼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 직장에서 고위직에 있다가 딱 나와서 이제 내 사업을 하려고 할 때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힘 빼야 돼요. 낮아져야 돼요. 그리고 공무원으로 오랫동안 관직에 있었던 분들도 세상에 딱 나오면 그 성품 가지고는 이 세상을 잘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힘부터 빼야 돼요. 그리고 낮아지면 돼요. 낮아지면 이길 수 있어요. 일본 사람이 쓴 소설 중에 대망도 있지만 대성인가도 있어요. 제가 군대 제대하기 전에 시간이 남아돌아서 10권으로 된 전집을 읽었거든요. 근데 그걸 읽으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세상에 살면서 돈이 중요하지만 그 돈을 버는 방법은 남이 던져주는 돈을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줍는 것이다 그래요. 겸손해질 때 하나님이 물질도 모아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다윗의 집안을 보고 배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다윗은 그 모든 인간관계의 해답을 멀리 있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내 인생의 해답은 항상 가까이다 두세요. 내가 아직 손에 잡고 있는 것, 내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내가 현재 있는 그 자리, 이게 바로 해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왼수도 거기서 나오지만 문제의 해답도 거기서 나와요. 성경을 쭉 보다 보면 모세의 약점인 말 못하는 건 그 형 아론을 통하여 해답을 하시고, 그리고 나오미의 인생에 그 더 이상 희망을 갖지 못할 형편에 있을 때는 자기에게 남겨두신 며느리 룻을 통하여 하나님이 해결하게 하시고, 다윗도 힘들고 엎어지고 쓰러질 때 다른 게 없어요. 자기에게 그 피부치들이 다 그를 돕게 만들고요. 그래서 주님이 물어봐요. 모세에게도 물어봤고 다 물어봐요. 내게 있는 게 뭐냐? 지팡이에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가난뱅이였던 신학생, 이 사람은 남편이 병들어 죽고 애들은 빚으로 팔려가게 생긴 그 형편없는 가난뱅이 신학생 집안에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봤더니 그 엘리사 선생님이 물어요. 내 집에 뭐가 있느냐? 그랬더니 기름이 조금 있어요. 그래, 그러면 이제 그 기름 가지고 한번 기적을 일으키자. 그래서 동네 사람들에게 그릇을 빌려오게 해요. 다 보면 관계예요, 관계.
동네 사람한테 빌릴 수 있는 관계, 내게 있는 것, 내 눈에 보이는 것. 그래서 여러분, 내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잘하십시오. 비록 그가 아프게 했어도 일단 선을 심다 보면 선을 언젠가는 거두게 되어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 내가 그렇게 했어도 아무개는 나한테 계속 그냥 이렇게 사람을 괴롭힐 수가 없는데요. 그래요. 성경에도 보면 씨 뿌리는 비유에 어디는 뿌렸더니 새가 와서 먹어버리고, 어딘 뿌렸더니 가시밖에 안 나고, 어딘 뿌렸더니 돌멩이만 가득하고, 그리고 나서 뿌렸더니 옥토에서 30배, 60배, 100배가 열리더라. 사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다 뿌리고 저기다 뿌려도 어떤 건 배은망덕하고, 어떤 거는 싹 입 닦아버리고, 어떤 건 뿌렸는데 도리어 나를 찔러대고, 사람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만 그 아팠던 거, 돌멩이 같은 거, 입 싹 닦은 사람 이런 것만 자꾸 쳐다보지만 옥토가 있거든요. 그 옥토가 내 운명을 바꿔놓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해답은 가까이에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고 섬기고 그렇게 돕다 보면 하나님이 거기서 역사를 일으키세요. 아무도 없다고요? 아, 목사님, 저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도 예수님은 계세요. 성경에 보니까 우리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나를 안 떠난대. 나와 함께 하신대요. 그분이 세상에 그 어떤 것, 물질이 없어도 경험이 없어도 나를 기억해 주는 사람이 없어도 그분이 내 인생의 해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 꽉 붙잡으면 외로워도 이길 수 있고, 주님 꽉 붙잡으면 없어도 있게 하시고, 주님 꽉 붙잡으면 넘어졌어도 일어나게 하신다고요. 그래서 예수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